우리 고수님이 돌을 한 점 했는데 참 호박석 그림 참 좋은데 <laughs> 모암도 안 좋고 또 밑자리가 파가 났습니다. 참 아까운 돌이네요. <clears throat> 아, 오래간만에 단양에 왔습니다. 여기 단양 오사리 오늘 모임도 있고 해서 아침 일찍 와서 탐석을 하고 있습니다. 저 건너편 돌밭은 도부, 배를 타거나 아니면 물이 줄어들지 않으면 건너가기가 힘든 곳이죠. 여기 오사리 돌밭 좋죠. 자, 오늘 탐석 차근차근 해보고 돌이 나오는 대로 한 점 한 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탐 여건은 안 좋습니다. 뭐 이리저리 돌을 뒤집고 하고 있는데 물에는 이끼가 너무 많이 꼈어요. 물탐하기는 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탐석을 오시면 그냥 한 자리에서 돌을 살살 뒤집어 가면서 탐석하면 그래도 소품이나 괜찮은 돌 한두 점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탐석 시작하겠습니다. 그래, 뒤집으면 이런 돌도 나옵니다. <laughs> 모양은 좋은데 이 모암이 너무 안 좋아서 이 뭐 팥죽석 계열이죠. 자황석이라 그러기도 하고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다 보면 한두 점 나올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천천히 탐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이 물때가 너무 깨가지고 이게 근탐도 그냥 이렇게 봐서는 안 되고 살살 뒤집어 봐야 됩니다. 그러면 또 오히려 먼 곳에서 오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는 게 한 점이라도 할 수 있는 더 좋은 조건이 될 수도 있어요. 좋지 않은 기회를, 탐석 여건을 좋은 기회로 삼아서 한번 탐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돌밭은 참 좋네요. 아, 돌은 잘 안 나옵니다. 잘 안 나오고. 아, 요거 여기에 이런 오석이 나네요. 차, 수마도 기가 막히고 변화가 좋은데 뭐 또렷하게 연출되는 건 없습니다. 없은데 돌이 너무 아깝네요. 수마의 변화도 이렇게 유리할 것 같은데 마음에는 드는데 뭐가 형이 없어요. 그냥 요렇게 그냥 만져볼 돌처럼 에무석 그런 정도. 에무석이라 그래야 되죠. 그거랑 아유, 화단돌 모자이크 하나 했는데 이거는 내가 가져갈 돌은 아니고 화단 있는 동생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고 노을색인데 이거는 좀 약해요. 때가 끼어서. 근데 약해. 산경이 이렇게 비치긴 하는데 물때도 많이 꼈지만 약해. 이게 양석한다고 드러나지도 않고 안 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또 나오는 대로 살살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은 호반수석회 회원님들 같이 오셔서 탐석하고 있습니다. 저기도 몇 점 했나 모르겠는데 탐석한 거 있으면 같이 보여드릴게요. 탐석하기는 참 좋은 날씨입니다. 저기 탐석을 했나 뭔 얘기 중인데 한번 가봐야 되겠네. 아, 요거 포인트석이 깜찍스럽네요. <laughs> 귀엽네. 포인트는 예쁘게 들어갔는데 돌이 너무 커서 뭐 이거 가져가지는 못할 것 같고 예쁩니다. 요렇게 볼까? 귀엽네요. 여기 올려놓은 거야. 난초, 난석
이거는 다 올려놓은 거고. 이건
약하고 <laughs>
이거 너무 이쁘지, 하얀 거. 나 새똥산한 줄 알았어.
요건 됐다, 야.
응, 귀엽지? 나 요렇게 봤어, 요렇게.
그렇게 보지 말고, 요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요렇게 보면 뭐야?
이렇게 그냥.
그럼 그렇게 봐도 되고.
아, 이거 수강생인가? 아, 이거 새끼.
요거는
이거 뭐냐, 이거. 수강생.
<laughs>
아니야, 된다니까. 여기 깨져서 가지.
되긴 되는데 이렇게 거칠어서. 아이고야, 이게 수마만 됐으면 기가 막힐 뻔했다, 야.
그렇게.
헤헤, 원래 이게 평원석이 이렇게 나오는 게요.
나온 게.
이렇게 해서 평원석이 나오는 거지.
그렇지. 아스라이. 요거 깨졌.
이게 근데 수마만 되면 멋질 뻔했다, 야. 응?
아니.
이게 조금만 딸가도 되는데. 하하, 요거나.
어?
아까워.
아쉬워. 아쉬워.
완전 고수돌이다. 요건 가져가자.
요거 하고.
완전 멋지네.
요것도 수검색이긴.
감기도 잘 감았고.
수검색이긴 한데,
응. 꼭 귀엽다. <laughs>
얘는 버리고 가자.
두 개 다야.
어휴, 벌써 또 세 개 들어갔다. 아, 이거
세필. 아이고, 아쉽다.
너무 아쉽지?
응.
뒤에도 이게 있어요. 뒤에 게 앞으로 좀 넘었으면 죽겠는데.
응.
오히려 여기가 나나. 버리고 가자.
거기가 낫네. 그런데 산이 끊겼다.
버리고 가자.
여기서 끊겼어.
그래. 여기서 이것도 끝까지 이렇게 가야 돼.
응. 야, 이것도 아깝다, 그지?
요거는 사tum인 줄 알았는데 너무 이쁘네.
<laughs> 귀엽네. 나는 요렇게
이렇게.
해서,
가도 되겠다. 가자. 아이, 오늘 뭐.
이거 저 뭐냐, 살풀이 춤추는 거 있지?
아, 그러네.
그런 식으로.
하고.
요거 귀엽네. 예쁘네.
꽃갱이 들고 가자.
요거 하나만 해도 됐다.
꽃갱이 들고 가자.
잘했다. 작아도 문양색이 똑 떨어져야지.
조금 아쉽다, 그지?
응.
여기 앞으로 조금 나왔으면, 여기 뒤에 나왔는 거.
괜찮아. 예뻐. 오늘 그거 하나로 만족이야.
이게
공부들 같이 공부 한번 해봅시다.
뭐 공부. 아, 야, 어떻게 또 자구리를 하셨대?
참, 석질 변화 좋다.
아, 무겁더라고.
이거 무거운 돌이네. 석질 좋은 거네.
응.
와, 이거 이쁘게 먹었네.
술 좋아. 아이고, 변화봐라.
근데, 아,
야, 여기 이런 돌이 나와.
나는 먹다 말았어.
여기 어디서 이런 돌이 나오는 건 몰라. 나도 이거 변화 좋은 거, 이거하고 같은 석질인가? 참. 아깝네. <laughs> 공부만.
좀 더 먹었어야 되는 건데.
뭐가 확 얽어버려야 되는데, 이게.
이거 같은 석질 아니야?
그거하고 같은 게 아니고, 아까 내 거 옷은 그거하고 같은 것 같다.
아, 이거?
응. 참, 변화 좋은데.
공부돌.
공부만 하고 쳐야 돼. <laughs>
아,
수석강에서 그걸 700을 받았어. 그걸. 근데 그걸 사간 사람이 되게, 그 사간 사람은 1억을 줘도 안 팔아.
왜 안 마셔도 커피?
아니, 드세요.
근데 사간 사람이 뭘 했냐?
맛있는데.
사진을 찍어서 족자를 만들었어.
이게 오늘의 장원이야?
그래갖고 저기 절마다 다니면서 족자를 팔아먹은 거야. 2만 원 50개. 그래갖고 그게 원본이라 그 사람이 1억 줘도 안 팔려.
우와.
근데 그 사람도 700 많이 받았어. 2만 원.
그만은 엄청 잘 됐네.
응.
근데 그 갈매 소재 그건 다 나왔더라고.
야, 보석이다. 아유. 음.
대박이야.
음.
물이 적셔요.
적시면 갖고 가야 되고 안 적시면 버리고 가야 돼.
예쁘긴 하네.
이게 진짜 이뻐요. 이게 큰 것도 있어요.
네, 자황석.
그런 얘기하면 안 되지. 버리고 가라니까.
난 이게 자황석이라는 건지 도대체 팥죽석인지 알지도 못하고 그냥.
저 불속 강 요거 반 밑으로 내려가면은 노을석이 좀 보여요.
홍천 가면 팥죽석인데.
큰 거는 아닌데 그냥
이건 딱 떨어지네.
오늘은 진짜 나 뭐 수감하고 아까 뭐 노을석 그거 <laughs> 볼라 했는데 당체.
정호 형님이 장원이다.
또 거기까지 그 얘기까지만 안 가?
아유, 이거 가지고 장어.
그냥 볼만한 것들을,
그렇지.
네, 노을석이 볼만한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게 나온 거야. 어우,
아니, 크지 않고 조그만 거는 웬만하면 갖고 왔대.
이런 게 이쁜 거야.
네.
아, 요거 이쁘네.
응.
저 밑으로 가니까 있더라고요.
핫타요.
이것도 자황석 종류인가? 응?
저거는 청자석이요.
아, 청자석.
오늘 왜 이렇게 다 작은 거만 주워 오셨대?
이건 저거네.
큰 게 없어요.
아, 없어. 저쪽으로는요?
야, 청자석이가 이게?
아니, 이 두 눈 있잖아.
네, 그거는 청자석.
두 눈 있잖아.
청자가 빨간 팥죽이하고 같이 있다.
눈탱이 치는 돌이야, 이거.
네, 그거는 청자석. 아, 이것도 청자석인데, 네, 이거는 모험이 안 좋아서
아, 이걸 청자석이라 그래요?
아, 이거, 이야.
그래도 청자석.
아, 또 이 꽃이 잘 폈네.
아, 이런 걸 청자석이라 그러는구나.
네.
아니, 이거 짜고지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아, 청색하고 빨간색하고 들어갔다고 청자석이에요?
짜구리 이거. <laughs> 뭐, 이거?
여기. 우리.
아, 이런
어.
수마만 괜찮으면.
걸 여기도 또 있는데.
아유, 이거 좋아서.
아, 여기 있구나.
아따, 요거 예쁘다, 야.
아니, 평창 꽃들이라는 게 뭐야? 평창 꽃들.
아, 그것들 요렇게 생겼어요.
이게 딱 이거 지금 단품성, 예, 요렇게 보면.
꽃들과 비슷한 거야, 이게?
이거 저 많잖아요.
아, 이게 꽃들이구나.
근데 여기 뭐 가지가 올라왔다 그래.
예. 느낌이 이거하고 거의 비슷해요.
여기 자세.
이거 물 한번 쳐봐라.
어우, 고기 이쁘다. 잘 나갔다. 되게 이뻐. 어우. 아우, 오늘 이거 좋은데?
응.
바꿔.
급인데, 오늘? 어우, 좋다. 아, 바위에 걸터 앉은 건데, 아주.
아, 자기 거 장원 아니라고 자꾸 딴 사람한테 저거 하네.
<laughs> 아니요, 저 봐봐봐.
형 밥 사라 그럴까 봐 그러지.
아니, 저기, 이거 합리적으로 보란 말이야.
그래, 이게 평창 꽃들 비슷하다, 그지?
예.
좋다, 저거.
이것도 흘러 내려오는 게 두 줄기라며.
아, 그래?
평창에서 내려오는 게 있고, 뭐 어디 다른 데서 동강 쪽에서 내려오는 게 있고 그렇다 그러더라고.
거기도 평창, 예. 근데 이거 저 청자석하고 비슷해요. 근데 색감이 이쪽에서 안 나오는 것들이
응.
이거 뒤에
있어요.
응.
좋다, 뒤에.
아우, 오늘 안 오셨구나.
저 밑으로 가면 이런 게 좀 보여요. 저 밑으로 가면.
응.
그래, 여기 맨 처음에 여기서 이 바닥에서 매대기 추위 앉아 있었으니, 아유.
<laughs> 저 아침부터 계속 여기 있었어요.
<laughs> 아, 내려갔어야 되는데. <laughs>
아, 그랬었나 봐.
그래도 많이 했다.
응.
밥에서
음.
응.
근데 너무 그거밖에 없어.
초성달.
하나밖에 없어. 이건 수감이야, 뭐야? 응.
응? 수감이네. 문양 잘 나왔는데. 오,
이게 양석이 돼?
양식 되겠지. 이건 문양 잘 나왔다, 야. 뭘로 봐야 되나?
모르면 추상이야.
모르면 추상이야. 수감이네. 잘 나왔다, 야.
네, 달 하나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달 붙일 돌 천지다.
달 하나 붙여주세요.
이거는 고수돌만 보아야 돼.
고수들만 봐야 돼.
어, 고수.
아이고, 고수돌 맞네. 나는 하수인데.
완전 고수돌이야, 그거.
좌대 짜면 죽이겠다.
응.
응? 참하네. 요거 참하다.
그래도 잘했네. 요것도 좋고, 요것도 좋고, 그것도 좋고.
몸이 좀 힘드세요?
힘들어서 앉아있는 거야.
요거 세봐.
응.
응. 이쁘네.
그지.
뭐라?
이건 요렇게 놔둬.
그러면은 좀 그렇지? 예.
세우는 게 나은 것 같아.
세워야 돼. 응.
좋네.
걸려.
이런 데는 이런 걸 안 주는 게 아니고 못 받겠지. <laughs>
됐어?
좋아. 아이고, 아이고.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응.
그래, 이런 요새, 이제 앞으로는 이런 것도 다 죽었다.
이거로 형 겹겹 나오는 게 있어. 응?
이거?
어.
그래, 그래.
근데 그런 것도 해야 되는데, 야, 여기 사람들은 안 하대.
목수가 한 점 한 것 같아요. 그냥, 뭐, 색 대비 괜찮고, 모양이 그렇게 뛰어난 건 아닙니다만, 좌대 틀고, 그냥 전시에 한번 나가도 될 것 같네요. 칼라 좋네요. 아쉽긴 하나 그래도 한 점 했습니다. 어휴. 뒤는 뭐 양석해야 될 것 같은데 뒤는 그렇게 안 좋아해. 좀 지저분하고 모양도 거꾸로 돼 있네. 이쪽에 자연파도 약간 있는데 눈에 거슬립니다. 요거 오늘 장원석입니다. 좋아요. 아니, 이쪽에 보니까 색채가 있어서 캤는데 이게 뭐고? 아씨, 깜찍한데 예쁘네.
응. 에이구.
아이고, 왜 조그만한 요래가 있으면 멋진데 돌이 너무 커.
못해.
그죠? 근데 이건 너무 깜찍하잖아.
깜찍해도 어떻게 그럼 잘라가.
무릎이 분무기 한번 해봐.
아, 물 있지. 이게 다예요.
<laughs> 예쁘잖아.
응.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꼭 이거 봐라. 병아리에 새끼 병아리 막 있는 것 같다, 그지? 응?
응.
엄마 병아리.
엄마 방아리가 엄마다. 어미다, 이게.
아, 이거 가져가고 싶다.
아, 못 들어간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겠어?
커가지고.
어?
응.
춘천은 비 되게 많이 와요, 지금.
지금 비 온다고?
춘천은요. 네.
청자석.
아, 그게 청자석이에요? 아빠 어제 내 그 촌는 거 청자석 아니야?
청자석 맞아.
아, 그것도 청자석이야?
저게 청자색에 저런 색깔 봤다가 혼날까봐 버렸어요. <laughs> 잘 모르니까.
나는 어제 약간 피
꽃이 잘 폈네.
여기가 좀 부족해.
올라왔는 그런.
끝!
끝.
오, 많이 하셨네.
자, 오세요.
골라, 잡아, 잡아.
10,000원, 2만원, 3만원, 4만원, 5만원, 6만 원, 7만 원, 8만 원.
아, 아까 봐, 이거 뭐 하나 있지.
아유.
일단 했어?
나 형하고 10,000원, 2만원 하다가 저거 주웠잖아.
자.
아, 시기가 자원이야.
그러니까 너.
저기 했는 거 한번 보자.
엄청 멋있어요.
아니, 양쪽 벌써 다 됐어.
어디 있어?
저기 안에. 저기 안에, 여기. 저거 이봐.
노을이네, 노을이.
어이구.
이야, 이거 우린.
이야, 참하다.
그래, 우리 천남 만날 가면 할까요?
노을, 노을.
에이, 가고 싶지 않아.
이런 게 어떻게 눈에 보여?
아니, 팠어요. 조금 보인 거. 땅 완전 생땅에 박혀 있더라고.
응. 응.
아, 어떻게 조금 보여. 그 돌 많은데.
나는 건탐할 때 큰 돌.